이야! 구독, 좋아요, 알림. 너무 추워. 갑자기 날씨가 왜 이렇게 추워진 거야? 아유, 역시 이불 속이 최고라니까. 이게 뭐야? 바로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어? Item box? 아, 이거 슈퍼마리오에서 빵 때리면 동전 나오고 그러던데? 나도 한번 해볼까? Item box에다가 뭘 빵! 와! 우와, 대박! 이거 진짜로 주먹으로 치니까 뭐가 나오네. 그럼 또 해봐야지. 야! 와! 이야! 진짜 또 나왔네? 이야, 이거 신기하다. 이번엔 머리로 때려봐야지. 아싸! 득템! 해파! 호파! 이야! 또 건졌네.
자, 마지막은 얍!
아싸! 또 아이템 득템! 와, 이제 또 뭐가 나오는지 봐야겠다. 머리찌개! 야! 야! 뭐야? 이제 끝난 거야? 안 나오네. 그래도 괜찮아. 우와, Item box에서 나온 게 BT21이네. 자, 그럼 하나씩 열어봐야지. 첫 번째는 RJ. 나와라, 나와. 짜잔. 우와, RJ가 선물을 들고 있잖아. 내 선물이야, 받아줘. <laughs> 트리를 꾸며볼까? 짜잔. RJ의 트리 완성. 두 번째는 망이. 나와라, 망이. 우와, 망이는 별을 들고 있네. 내 별을 받아주세요. 좋아. 그럼 우리 망이 트리도 만들어볼까?
자, 껴주고 그다음에 슉.
난 마지막으로 별. 영자, 영자, 깨. 우와, 망이야, 너 너무 귀엽다. 다른 친구들도 빨리 꺼내줄게. 다음은 쿠키. 우리 힘센 토끼 나오세요. 폴짝, 폴짝. 나는 힘이 센 토끼니까 여기 위로 이렇게 올라갈 거야. <laughs> 쿠키, 너 진짜 힘센 토끼구나. 대단한데? 그 다음은 우리 사랑둥이 타타. 타타, 일어나봐. 지금 자고 있는 거 아니지? 졸려. 산타 할아버지 선물이래요. 일어날 생각이 없어 보이네. 타타는 지팡이처럼 생겼으니까 이 위에다가 이렇게 걸어주면 되겠다. 다음은 귀여운 슈키. 나와라 나와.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the way.
그래, 맞아 맞아. 그러면 우리 슈키는 여기 위에 이렇게 걸어줄게. 다음은 우리 치미 빨리 꺼내줄게. 치미 나와라. 오, 저는 주머니 준비했어요. 선물 주세요.
알았어, 치미야. 너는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어. 그러면 밤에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줄지도 모르잖아. 다음은 코야. 코야야, 얼른 나와. 코야야. 우리 코야가 왜 대답이 없지? 음냐 음냐 트리 도와 음냐 음냐. 우와, 다 완성됐다. 저희를 다 합치면 크리스마스 트리가 된다고요. 진짜? 그럼 한번 빨리 만들어보자. 자, 먼저 치미의 트리부터 꽂아주고 RJ 여기. 타타야, 일로 와.
그리고
코야, 힘센 토끼 쿠키,
마지막은
슈키. 짠!
다음 마지막 맨 위에.
망이를 쫙 올려주면 짜잔! 크리스마스 트리 완성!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릴까 말까. 얘들아, 메리 크리스마스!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